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2장 1절로 시작을 합니다. 왕조시대는 한마디로 무력에 의해서 국가를 통치하는 거거든요. 왕의 말이 법이다. 다른 말하면 왕이 하는 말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은 총칼에 의해서 죽어가는 거죠. 예전에는 주로 이제 칼과 이제 방패였고, 좀 지나고 나서는 이제 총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왕이 무장하는 무기였고, 이제 오늘날은 엄청난 이제 무력이 대통령이나 총리를 보좌하는 그런 국민의 어떤 그 무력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왕정과 이 공화정의 차이는 모든 무력이 왕 개인에 의해서 통치되지만 공화정에서는 국민의 뜻에 선출된 권력 또는 국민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왕조를 다시금 세운다는 것은 왕과 함께하는 군사력의 집결을 하는 것을 말해요. 오늘날처럼 이 국가 구석구석까지 국가의 통치력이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왕정시대는 지방에서 호족이 반란을 획책하고 그것을 준비하게 되면 군사를 모으고 또 그거를 위한 무기를 모아서 이제 왕의 힘이 약할 때 반란을 일으켜서 뒤집으면 새로운 왕조고, 그러지 않으면 반란군으로서 무참히 이제 도륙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울왕과 이 다윗 왕의 관계를 보면 사실 왕조를 다윗이 무력으로 이제 그거를 무너뜨리는데, 직접적으로 이 다윗이 사울왕을 죽이는 전쟁을 한 것이 아니라 사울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블레셋과 전투에 죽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다윗이 왕조를 개청하는데, 이제 사울의 아들이 이제 그걸 이어받아서 사울 왕조를 이어가거든요. 이제 그래서 다윗과 그 아들 사이에 전쟁이 있게 되는데, 그 아들 안에서 결국 내분이 일어나서 자연스럽게 다윗 왕조가 모든 것들을 흡수하게 되는 겁니다. 사울 왕조가 망하고 다윗 왕조가 세워지는 과정을 봐도 다윗이 직접 사울과 싸워서 사울을 죽이고 왕조를 개설했더라면 아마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두 가문 사이에 원한이 맺혀가지고 계속해서 이스라엘 하나의 공동체가 되지 못할 뻔했는데, 사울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이제 블레셋과 전투에 죽어버렸기 때문에 비록 그 아들이 이제 왕조를 이어갔지만 자연스럽게 다윗 왕조로 통합되는 그런 역사를 이제 우리가 보게 되죠. 근데 그 과정 속에 중요한 것이 다윗을 중심으로 한 용맹스러운 장군들이 이제 결집했다. 그래서 앞장에서 다윗에게 충성한 세 명의 용사, 또 그 다음에 또 세 명의 용사, 이어서 이제 30인의 용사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다윗을 도운 군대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단순히 세 명의 용사, 또 그 다음에 세 명의 용사, 30명의 용사들만이 다윗을 도운 게 아니라 많은 군대가 이제 다윗을 도와서 이스라엘 왕국을 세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새 아들 다윗이 이제 그 왕이 되었다. 그 다음에 나온 이야기가 결국 다윗 휘하에 용맹스러운 장군 3명, 또 거기에 버금가는 3명의 장군, 30명의 용사, 그리고 군대, 이걸 기술하는 것은 왕조를 일으키는 왕을 기술하는 데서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시글락에서 다윗을 도운 용사들이 제일 먼저 이제 언급됩니다. 사울의 압제를 도저히 다윗이 피할 수가 없어서 결국은 그가 시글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망명을 하죠. 그런데 이제 거기서 이 블레셋 왕이 다윗을 데리고 사울왕과 싸우러 가는데 휘하에 있는 장군들이 그것을 거부를 하죠. 만약에 결정적 순간에 다윗이 변심을 해서 한마디로 창을 거꾸로 이제 돌리게 되면 우리가 결정적으로 난감하게 된다. 다윗 데려가면 안 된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전투에 참여하지 못하고 시글락에 머물를 때 다윗을 도와주러 온 용사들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여기 보면 베냐민 지파입니다. 사울왕이 베냐민 지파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왕을 배신하고 말하자면 다윗을 도운 자들이죠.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을 알고 사울왕 시대는 갔고 다윗왕 시대가 도래했다고 생각해서 다윗을 도운 자들인데 그들은 활을 잘 다루었고 왼손과 오른손 모두 물매와 화살을 사용하는 뛰어난 전사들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들의 이제 이름이 여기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그룹이 갓지파에 있는 산성의 용사들이에요. 네. 갓지파의 온 자들은 요단 동편의 산성에서 다윗에게 가담을 하죠. 그들은 마치 사자같이 용맹하고 산에 살리는 사슴처럼 민첩한 자들이었어요.
그들은 이제 우두머리는 에셀이고 그 외에 오바다, 엘리야, 미스만나, 예레미야, 입다엘, 엘리엘, 요하나, 스바다, 엘리후, 스미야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같이 가담해서 다윗을 도왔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그룹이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입니다. 유다와 베냐민 지파 중 일부 사람들은 다윗에게 나와서 그들을 이제 섬겼는데, 다윗은 이들에게 진정한 충성인지 아니면 혹시나 사울이 보낸 첩자인지 시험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을 받은 아마사가 다윗에게 이렇게 충성된 자기의 어떤 그 고백을 합니다. 예. 우리는 당신의 것이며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 하고 맹세하고 충성하는 서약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역대상 12장 18절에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으로 삼았더라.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다윗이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소문이 쫙 퍼진 거죠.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피하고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었다. 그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지켜보던 가운데 확실히 다윗이 자기 왕으로 기름 부었다. 그 소문을 듣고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다윗 편에서는 이 유다 지파는 물론이지만 베냐민 사람들도 와서 도우려고 하니까 의심이 가는 거죠. 왜냐하면 베냐민 지파의 왕이 사울왕인데 그 사울왕을 버리고 자기를 도와준다니까. 그러니까 의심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마새에게 성령을 부어가지고 감동적인 그런 말을 할 때 다윗이 확실하게 아, 이들이 나와 함께하는 충성된 군인들이구나 확신하고 그들을 이제 받아들여서 군대 지휘관으로 삼죠. 이제 네 번째 군대들입니다. 다윗이 블레셋과 함께 사울을 치러 전쟁터로 그때 나가던 중에 블레셋 지파에서 7명의 이제 우두머리들이 와서 함께 이제 합류를 하게 됩니다. 예. 그들을 보게 되면 이제 아드나, 요사밧, 여디아엘, 미가엘, 요사밧, 엘리후, 실르대. 그들은 이제 므낫세의 천부장 같은 지도자들인데 다윗을 도와가지고 이 도둑들을 물리치고 함께 다윗과 함께 하나님의 군대를 이루는, 그러니까 다윗이 이 요압 장군과 세 명의 장군, 세 명의 또 장군, 그리고 그 휘하에 용맹스러운 30인 그런 이제 지휘관 밑에 이렇듯 시대에 따라서 그 군대들이 와서 함께 합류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들이 왕을 모시기 위해서 그냥 합류한 하나의 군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들을 강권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조의 출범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잉태하는, 그리고 메시아를 오게 하는 그런 왕족인과 동시에 일찍이 모세를 통해서 주님이 예언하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나라를 이어가는 그런 이제 왕이자 왕조를 이루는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어서 이제 오늘 보면 싸움을 준비한 군대들의 지휘관이 헤브론에 나와서 다윗에게 이제 충성을 이제 맹세하죠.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했다. 그러니까 여러 지파에서 이제 다윗에게 와서 이제 합류를 하는데 그 목록이 쭉 나옵니다. 유다 지파에서 창과 방패를 들은 군사가 6,800명, 시므온 지파에서 온 용사만 해도 7,100명, 레위 지파에서 온 사람이 4,600인데 제사장 여호야다와 그의 형제 3,700명도 함께 거기에 이제 왔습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사울의 동족인데 처음에는 소수였지만 3,000명의 무리가 와서 합류를 합니다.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명성 있는 용사 20,800명이 와서 합류하고요. 므낫세 반지파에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 특별히 선택된 자 18,000명이 옵니다. 잇사갈 지파는 시대를 분별하고 이스라엘 마땅히 행할 바를 아는 자들 200명의 지도자들이 합류합니다. 스불론 지파에서는 모든 무기를 사용할 수 있고 전열이 정비된 군사 5만 명이 참여를 하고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1,000명의 지휘관과 방패를 든 3만 7천 명이 함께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단지파에서는 전쟁 준비와 완전한 무장된 군사 28,600명이 참여하고, 아셀 지파에서는 싸움에 능한 군사 4만 명이 참여하고, 그리고 이제 르우벤, 갓, 므낫세 동편에 있는 지파에서는 전열이 정비된 12만 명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왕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힘이라고 그랬잖아요. 군사력. 그래서 왕조는 항상 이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왕조가 망하려고 하면 이 군사들 안에서 반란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군대의 규율이 이제 약화됩니다. 그런데 세계 역사에서 참 독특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이 조선이라는 나라에 있어서 한때 이제 무관들이 득세하기도 했지만 일반적으로는 문관이 무관들을 압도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뭐냐? 삼면이 바다고 그리고 위쪽만 중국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조선이 유교의 나라가 되죠. 관료의 나라가 되고 그래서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문관 중심의 어떤 문화적 역량을 비축해서 오늘날 디지털 시대에 세계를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초작업, 그중에 대표적인 게 세종대왕의 이 한글. 하나님께서 그렇게 섭리를 한 거죠. 그리고 유교의 그 도덕성과 이 개신교의 이 성경 중심의 도덕성이 오늘날 이 동성애 독재와 싸우는 데 있어서 강력한 사상적 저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과 성경에 따라 성령이 충만한 이 미국과 한국이 21세기 동성애 독재, 그리고 이 주사파, 네오막시즘, 녹색 사회주의 이런 사상과 싸우는 그런 보루가 되는 나라가 되는데 하나님이 섭리하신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미국과 한국에서 엄청난 정치적 소용돌이가 일어나는데 이게 이제 뭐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네오막시즘 세력과의 싸움이에요. 신공산주의 세력과. 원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종교개혁을 한 개신교 국가에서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시민혁명을 거치고 과학혁명과 산업혁명, 이제 그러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세워졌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막스가 공산주의 이론을 이제 제공하면서 소련의 이제 공산당이 집권하게 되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중국이나, 그런데 이제 이들 일부가 망하잖아요. 그때 자유민주 국가였던 이 서구라파와 이제 북미라든지 오세아니아, 남아공 같은 그런 나라들이 점점 사회민주주의로 갑니다.
이제 그 단계를 넘어서서 오늘날은 민주사회주의 민사당이라고 말하자면 사상적으로 말하면 이제 네오막시즘, 한국은 아예 한 단계 넘어서 민주공산주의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니까 이것을 되돌려서 다시금 자유민주 국가를 세워야 된다고 싸우고 있는 나라가 기독교가 왕성한 미국에서 그 싸움이 있는 거예요. 그게 대표적인 게 불법 체류자 추방을 위해서 지금 트럼프가 군사를 동원해서 기어이 추방하려고 그러죠. 왜 그러냐면 불법 체류자들이 많아지게 되면 미국이라는 나라의 정체성이 흔들리게 되고 결국은 민주당을 위시한 이 네오막시즘 세력이 권력을 잡게 돼요. 그래서 그 싸움이 불법 체류자를 이제 몰아낸 것뿐만 아니라 네오막시즘의 본거지인 하버드 대학과 아이비리그와 싸우는 겁니다. 근데 세상 언론들은 굉장히 그걸 비난하죠. 그럴 수밖에 없죠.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예, 신공산주의에 싸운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인데 물론 지혜롭게 싸웠으면 좋았었는데 도저히 안 되니까 코너에 몰리니까 계엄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게 돼서 지금 이제 적어도 이 주사파 세력이 실체를 한 국민이 한 50% 되나. 그래서 전쟁이 이제 본격적으로 정치 전쟁이 계속되는 겁니다. 이재명과 그야말로 민주공산당이라는 당과의 싸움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에서 군사독재나 종교독재 또는 공산독재, 파시즘이라는 세력이 가고 나서 사회가 정말 우리가 살기 좋은 민주국가가 됐다고 하는데 실은 서서히 이게 사회민주주의를 거쳐서 민주사회주의, 민주공산주의가 돼버린 거예요. 그거를 되돌리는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주의가 변질이 되면 얼마든지 그 민주란 이름으로 국민을 억압할 수 있는, 지배하는 그런 한마디로 변질된 전체주의가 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베네수엘라에서 보잖아요. 그리고 페루라든지 칠레라든지 아르헨티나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 한국에서 가장 지도가 그런 민주공산주의가 출현한 우리는 그것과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군사들이 전열을 다 갖추고 성심으로 헤브론에 모여서 다윗을 왕으로 섬기게 되죠. 그래서 헤브론에서 다윗이 7년간을 이제 왕으로 다스리게 되고, 나중에는 다윗성을 점령해서 거기서 이제 그가 33년, 그래서 또 한 40년을 그가 다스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남은 자도 다 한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 동안 축제를 하죠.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먹을 가지고 여러 과일들이나 또는 이런 그 기름들, 포도주를 가져와서 함께 축제를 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야기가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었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어떻게든지 이 주사파 세력과 싸워 처음에 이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국힘당뿐만 아니라 이 보수주의 세력이 자유민주주의 이념에 투철하지 않아요. 도대체 이 세력 가지고 지난 40년 동안 한국에 완전히 퍼져 있는 이 주사파가 머리가 되어 있는 자칭 민주주의라고 세력이라는 세력과 싸워 이길 수 있을까? 늘 그게 의문이었거든요. 결국은 지고 말죠. 그래서 결국은 탄핵을 당하고 이렇게 됐는데, 보니까 하나님이 이제 절반을 의식화시켰어요. 자유민주 체제 수호하는 세력을. 나머지 이제 세력을 주님 의식화시키기 위해서 반면교사로 이재명과 더불어공산당, 그야말로 민주공산당을 주님께서 집권해서 그들의 민낯을 본연 후에 의식화시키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죠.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예, 트럼프가 저는 권력을 접권해서 미국 사회가 이제 한 절반쯤 변했는데, 트럼프가 집권해가지고 거기도 절반쯤 그야말로 네오막시즘 신공산주의로 가는 세력과 지금 싸우는 겁니다. 이게 유독 시끄러운 나라가 미국과 한국이에요. 둘 다 그 중심에는 기독교가 있습니다. 자유민주체제를 다시금 회복하려고 하는 싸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명확히 모를 때는 굉장히 답답하고 왜 그럴까 그랬는데, 아, 그렇구나. 주님이 이제 절반되는 자유민주주의 지지하는 세력과는 나라가 안 되잖아요. 절반이니까. 이게 적어도 70, 80%를 그 지지 세력을 의식화시키기 위해서 미국에서는 트럼프가 그렇게 싸우고 있는 거고, 한국에서는 이제 다시금 김문수란 대선 후보가 나와서 싸우는 거나. 그래서 이런 시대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속 기도하고 함께 우리가 투쟁해서 자유민주주의 국민, 자유민주적인 정당, 자유민주적인 국가, 자유민주주의 통일로 가는 그런 하나님의 4단계 그런 어떤 그 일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1단계, 2단계를 주님이 하시는 거죠. 자유민주주의 국민, 자유민주주의 정당. 그러고 나면 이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회복하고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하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